One day, one lesson.
자, 이십 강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열심히 만드신 노래를 누군가에게 들려주고 싶잖아요. 그래서 파일을 보내는 걸 해드릴게요. 이 GarageBand에서는 뭐 특별히 웨이브 파일이나 엠피쓰리 파일로 바꾸는 게 아니고요. 엠포에이라고 하는 맥에서 아이오에스에서 작용하는 그 확장자를 가진 파일로 변환이 되는데, 나의 노래 누르시고요. 그러시면 방금 누르신 게 있죠. 제목은요. 여기 한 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제목 바꾸시면 돼요. 다 됐고요. 이 노래를 어떻게 보내시냐면은 꾹 누르고 계시면 흔들흔들 흔들거리죠. 이 상태에서 필요 없는 곡은 이렇게 지, 어, 쓰레기통에 넣어서 지우시면 되고요. 이메일 보내기 있죠? 뿅 누르시면 네, 여기서 이메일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이메일 눌러볼까요? 자, 아티스트 이름 음, 김, 김 뭐 할까요? 김천재. 네, 이렇게 바꾸셔가지고 이메일을 누르시면 자, 노래를 보내는 중이라고 나오죠? 이게 현재 보내지는 게 아니고 이메일 주소창이 뜹니다. 여기서 제가 아이패드에서 GarageBand로 노래 만들었습니다. 나오죠? 주소를 눌러서 보내기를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노래를 어떻게든 끄적끄적 만드셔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노래를 선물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